오늘 정말 중요한 상황입니다. 세타퓨엘이 매집봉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곧 상승할 것 같은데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상승의 재료는 뭐냐 고민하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세타퓨엘이 오래된 종목이다 보니 긴 호흡으로 장기 투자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오늘 정확한 목표 가격을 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제가 세타퓨엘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가 있는데요. 지금 세타퓨엘 홀더분들이시라면 오늘 영상 반드시 시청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세타퓨엘 제가 거듭 강조를 드리지만 현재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이나 약간의 개미털기 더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2차 상승이 정말 크게 남아있다. 그 이유가 대체 무엇이냐? 바로 세타퓨엘의 lockup 해제 일정입니다. lockup 해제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텐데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게 풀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추가 하락하는 악재 아닌가요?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아닙니다. 세타퓨엘 오히려 급등하는 호재로 작용이 될 거예요. 왜? 재단 세력들이 아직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고 고가 라인에서 물량을 털어야 되기 때문이죠. 비슷한 예시로 리플도 논란이 됐는데요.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조작했던 논란이 있었습니다. 초기 투자자들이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게 해준 거죠. 왜? 그래야 더 많은 투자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지금 세타퓨엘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립니다. lockup 일정에 맞춰서 더욱더 큰 상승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lockup 해제가 풀리게 됐을 때 급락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자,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제가 알려드리는 lockup 해제 일정을 바탕으로 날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도 재단 세력들과 똑같이 매매하자. 재단 세력들과 똑같이 lockup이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면 폭등 수익을 쉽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아무런 정보 없이 여러분도 혼자서 매매를 하신다면 손실보기 너무나 쉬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만큼은 여러분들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된다. 거듭 강조를 드리고요. 세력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정보다 보니 중간중간에 개인 투자자들을 흔드는 하락 패턴이 자주 나옵니다. 그렇지만 lockup 해제 일정을 미리 알고 대응을 한다면 개미털기 무빙에 속지 않고 최고점 매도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세타퓨엘이 대체 언제 어디까지 폭등을 해주고 lockup 해제가 풀리는 날짜가 제일 궁금하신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어렵게 찾아낸 공식 문서가 있는데요. 실제로 리플을 포함한 대다수 알트코인들의 공식 문서가 공개가 됐고요. 해당 공식 문서 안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분기별 목표 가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아직 많은 분들께서 모르고 계시는 만큼 영상 너무나 급하게 촬영하고 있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식 문서를 가장 먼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최고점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를 못 믿으실 수는 있어요. 저는 금전요구 절대 안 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구독만 눌러주시면 세타퓨엘 공식 문서 lockup 해제 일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세타퓨엘 특성상 이제는 매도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우리가 결국에 수익을 가져가려면 매도를 잘해야 돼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최고점 수익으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세타퓨엘 언제 어디까지 급등하고 lockup 해제 풀리는 일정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된다. 거듭 강조를 드리고요. 제가 지금 당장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고 정말 많은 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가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공식 문서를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세타퓨엘 공식 문서다 보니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 구독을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요구 무조건 사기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세타퓨엘 공식 문서 반드시 확인하셔서 최고점 수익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재단의 공식 문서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4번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손실 보지 않도록 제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드릴 거예요. 그러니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보이시는 공식 문서가 발송되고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 분기별 목표 가격이 남겨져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채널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공식 문서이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공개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공식 문서를 영상에서 공개하게 되면 유튜브 정책상 제 채널과 영상이 삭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 문서는 여러분들 직접 신청을 주셔야 되고요. 제가 공식 문서 드린다고 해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만약에 금전 요구가 있다면 100% 사기이니까 사칭 피해 꼭 조심을 해주시고, 제가 어렵게 찾아낸 공식 문서 안에는 lockup 해제 일정과 분기별 목표 가격이 담겨져 있었고요. 너무나 중요한 자료들이 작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손실이 되는 정보를 절대 안 알려드리고 있어요. 저 역시 공식 문서에 나온 정보를 바탕으로 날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수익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못 믿겠는 분들 지켜만 보셔라. 공식 문서 받아가신 다음에 실제로 폭등이 나오는지 확인한 뒤에 다음 종목부터 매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만큼 자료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고요. 공식 문서 확인하는데 1분도 안 걸립니다. 우리의 투자 금액 수백, 수천만 원이 움직이고 있는데 만약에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면 당연히 확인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께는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공식 문서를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24시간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새벽에 신청하셔도 좋고요. 여러분들 정말 급하실 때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실시간 대응 놓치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다. 분기별로 lockup 해제 일정이 다가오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평소보다 조금만 더 집중해서 저와 함께 역대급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